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십 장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해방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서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으므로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 왕이 유다 성읍들의 총독으로 세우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중에 거하거나 너의 가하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시위대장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매 들에 있는 군대 장관들과 그들의 사람들이 바벨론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이 땅 총독으로 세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옮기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가로되 너희는 갈대아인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거하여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인도 바벨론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의 위에 세웠다 함을 듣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군대 장관들이 미스바 그다랴에게 이르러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이 말하여 가로되 청하노니 나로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로 네 생명을 취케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인으로 흩어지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케 하랴. 아멘. 오늘 말씀은 남유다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망하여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중에 예레미야도 사슬에 맡겨 끌려가다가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에게 이제 알려지게 됩니다. 그러자 바벨론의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선대합니다. 바벨론으로 가면 우리가 너를 잘 대우할 것이다. 그러나 원치 아니하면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지 가라고 해방을 시켜줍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아마 바벨론으로 향하였으면 바벨론에서 호요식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그것을 택하지 않고 어려움 중에 처한 유다의 백성들, 그 망한 땅에 남아 초토화되고 황폐화된 곳에서 고난 중에 있는 자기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선택하고 무너진 조국의 땅으로 돌아옵니다. 늘 강조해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은 자기 조국을 사랑합니다. 진정한 애국자가 됩니다. 지금 중국 땅에 약 일억 명이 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지요. 그들이 중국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공산주의의 폐해에 대해 말씀을 일깨우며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느 시대, 어떤 체제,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스도인은 제 나라, 제 민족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합니다. 우리가 모세의 생애를 성경을 통해 알듯이 믿음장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이렇게 기록해 줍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였다고. 그렇게 한 까닭은 하늘의 상을 바라봄이었더라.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게 될 때에 우리는 고난받는 민족과 함께 고난을 즐거이 자처하며 신실한 애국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나라와 민족이 구원에 이르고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가장 중심적으로 행해야 할 신앙의 기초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가운데 동족으로부터 매국노라 핍박을 받고 물 없는 구덩이에 던져져 죽음의 위경에 처하고 그들로부터 배척과 동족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지만 그가 자기 민족과 나라를 향한 사랑은 진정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무너질 수 없었습니다. 선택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주저함 없이 망설임 없이 고난받는 자신의 조국과 민족을 택하여 행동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 바로 오늘 이 시대 여러분과 저의 하나님께 열납되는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